예수를 전하는 교회, 성령의 역사하는 교회, 달라스 중앙감리교회 삼월 두 번째 주일 교회 소식입니다. 사순절 사십 일 특별 새벽 예배가 사월 십구일까지 하나님이 기억하셨더라 라는 주제로 사십 일간 진행됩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 기도의 자리에 함께 하셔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은혜를 경험하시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부장단 회의가 삼월 이십이일 토요일 오후 일곱 시에 바나바실에서 있습니다. 각 부 부장님들께서는 모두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임시 임원회가 삼월 이십삼일 주일 오후 한 시에 무디채플에서 있습니다. 각 부 부장님들과 부부장님, 교구장님들과 속장 대표 등 교회 임원분들께서는 반드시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오 년 영아부 아기학교가 오는 삼월 이십구일부터 삼십일 양일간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요 라는 주제로 진행됩니다. 등록은 삼월 구일부터 십육일까지 진행되며 영 세부터 사십팔 개월 아이까지 신청할 수 있습니다. 교회 홈페이지와 각 반 카톡 링크로 등록하실 수 있으며 궁금하신 점은 조나은 목사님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로고스 처치 삼월 전체 속회 모임이 오는 토요일 오후 다섯 시부터 여덟 시까지 진행됩니다. 전체 속회는 식사 이후 각 배정된 공간에서 모임이 진행됩니다. 청장년부 성도님들은 모두 참석해 주시기 바라며 궁금하신 점은 진익창 목사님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비다 한부모 사역 삼월 정기 모임이 삼월 이십이일 토요일 낮 열두 시에 유스룸에서 있습니다. 다비다 회원들께서는 꼭 참석해 주시기 바라며 궁금하신 점은 신경희 권사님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 대일 제자 양육 신청자를 모집합니다. 일 대일 제자 양육은 그리스도인이 다른 한 사람과 인격적으로 만나 성경 말씀을 매개로 서로의 변화된 삶을 나누며 그리스도의 제자로 양육하고 재생산하도록 돕는 평신도 사역입니다. 신청은 로비에 있는 일 대일 양육 배너 앞에서 하실 수 있으며 궁금하신 점은 홍영란 팀장님이나 백영심 목사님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카페 아토 운영 시간을 기존 클로징 시간인 두 시 삼십 분에서 두 시로 변경합니다. 아울러 오는 삼월 십육일은 휴무임을 알려드립니다. 궁금하신 점은 권혜수 집사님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한 주도 주님과 동행하며 삶의 터전에서 날마다 승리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이상 달라스 중앙감리교회 교회 소식이었습니다.